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한 노트북을 만나볼 예정인데요. 이 노트북을 말할 것 같으면 휴대성의 막강한 무게, 일 킬로그램도 안되는 무게로 자유로운 이동, 거기에 MIL standard 인증까지 완료, 휴대 사용의 든든함까지 갖추고 있어 진짜 막 다뤄도 될 것 같은 그러한 노트북, 이게 바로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우선 외형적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가진 마그네슘 리튬 합금 바디를 채택하고 있어 더욱 강한 느낌까지 주네요. 아, 이게 한두 푼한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뭐 가슴이 떨려. <laughs> 어. 괜찮겠죠? 오, 다행히도 네, 켜지고 작동을 되네요. 아유, 그냥 꺼졌다가 켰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아유, 작동을 네, 어휴, 그러니까 MIL standard를 그냥 예, 말로만 받은 게 아니었네요. 어휴, 삼십오 점 오육 센티미터, 십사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FHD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를 가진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 삼 밀리미터 nano edge bezel의 frameless 디스플레이로 몰입감은 보는 그대로 최상의 비주얼을 안겨준다 하겠습니다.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 좌측부터 유에스비 Type-C, Thunderbolt 쓰리 두 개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가 자리를 하고 있고, 우측으로는 켄싱턴 lock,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 Type A, 오디오 combo jack, 작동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또한 하단으로 발열 송풍구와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인텔 십 세대 코멘레이크 아이 세븐 일공오일공 유 씨피유 탑재와 십육 기가 램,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 테라, 와, 저장 공간을 가진, 거기에 유에이치디 그래픽까지 갖춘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의 성능도 만나봐야겠죠. 벤치마크 tool로 만나본 성능은 휴대성만큼이나 사용에도 즐거움을 보여줄 것 같네요. 몰입적인 오디오, 하만카돈 사운드를 가지고 있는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 데스크 위에서 울려 퍼진 소리 역시 즐거움을 안겨줄 것 같은데, 음악이면 음악, 영화면 영화, 인강도 서라운드 사운드 시네마 품질의 오디오를 들려주네요. 또한 전방향 네 개의 올라운드 마이크 탑재로 화상 채팅에도 선명한 음성을 전달해 줄 것 같네요. 넉넉한 하드 저장 공간이지만 쌓여있는 데이터며 외부로 데이터를 전송할 때면 이렇게 외장 storage를 쓰곤 하는데, 썬더볼트 쓰리며 유에스비 인터페이스 지원에 원하는 데이터를 빠르고 안전하게 전송, 맛을 안겨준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자주 쓰다 보면 이 부분이 헐거워지기도 하는데, 그래서 수차례 연결하고 분리하고 연결하고 분리하고 연결하고 분리하고 연결하고 분리하고, 와, 이거 손목 부담스럽구만. 손목의 부담감을 덜어주는 에르고리프트 힌지 채택으로 화면을 펼쳤을 때 지면과 떨어져 공중에 떠있는 형태, 발열에도 사용 중 손목의 부담감도 덜어지겠는걸? 근데 약하진 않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천 번을 개폐봤지만 여전히 짱짱한 느낌을 보여주는데 반대로 제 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노트북 충전기 어디 있더라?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스물네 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은 잠시 잊어도 된다 하겠는데요. 실제 스물네 시간을 넘어 사십 시간이 넘도록 꺼지지 않는 대기 상태? 와, 물론 사용 환경에 따라 차이는 날 수 있지만 그만큼 오래가는 노트북, 놀라운 배터리 성능을 지녔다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물을 쏟아도 작동되고 떨어뜨려도 마음이야 아프지만 작동되고, 그렇게 하루 종일 사용해도 널널한 배터리까지 갖춘 이게 바로 ASUS ExpertBook B 구사오공 에프에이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짠!